성님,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라도 솔솔 댕깁서.
약 600m 앞에서 오산, 평택 방면 우회전입니다.
500m 앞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우다양. 맹심 없어.
캐논 미러리스가 EF 렌즈, EF 모든 렌즈들을 사용할 수 있다. 이거는 그 렌즈의 비단 종류뿐만이 아니라 가격에서도 엄청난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예요. 지금 현재 EF 렌즈는 아마 신품으로 사시는 분들은 제가 알기로 거의 없을 거예요. 중고로 구입을 하시게 되는데 바로 여기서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가 어마어마하게 생깁니다. 마징가 머리를 닮은 이 후드를 가지고 있는 렌즈가 EF 70200 2.8 렌즈입니다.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 개밥그릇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런 그냥 통짜형 후드를 가진, 자, 이게 이제 RF 70200 2.8 렌즈입니다. RF 70200의 현재 신품가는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몇백만 원 뜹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EF 70200, 자, 2.8인데 이거는 이제 엄마 백통입니다. 엄마 백통. 하얀 통이라는 뜻이 백통입니다. 그럼 엄마는 뭐냐? 자, 이 망원 렌즈에 붙은 별명인데요. 매번 EF 70200 2.8 USM IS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이름을 쭉 다 부르기가 힘드니까 그냥 별명처럼 닉네임을 지어놓은 건데, 새아빠, 아빠, 엄마, 형아, 애기 백통이 있습니다. 아빠 백통은 가장 기능을 다 가진 70200에 2.8의 L렌즈이면서 IS 기능, 그러니까 손떨림 방지 기능까지 렌즈 자체에 들어간 모든 걸 가진 한마디로 최고 아빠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엄마 백통 뭐냐? 아빠 백통이 하나 빠진 거예요. 손떨방이 빠진 거예요. 그럼 손떨방이 빠진 나머지 70200에 뭐 저쪽 2.8 다 똑같은데 손떨방만 빠진 거를 엄마 백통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형아 백통은 뭐냐? 형아 백통은 이제
약
헛솔 식당
팔각대 똑같은데
300m에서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얘가 F4예요.
우회전입니다.
2.8이 아니라 F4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부모님께서 내려갔죠. 자, 형아입니다. 형아. 근데 형아하고 애기 백통이 있어요. 형아와 애기의 차이는 뭐냐? 형아는 손떨방이 있습니다. F4인데 70200에 F4인데 손떨방이 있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러면 형아 백통이 70200에 F4인데 손떨방도 없어요. 자, 그러면 애기 백통이 되겠죠. 그럼 새아빠는 뭐냐? 아빠 백통이 쭉 팔리고 있다가 이제 새로운 버전의 렌즈가 나와요.
헛솔 식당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아, 그럼 똑같이 아빠 백통이라고 해서 아빠 백통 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새아빠 백통이라고 보통 이제 온라인에서 그렇게 얘기를.